근데요. 잠가놨거든요. 이럴까요? 이거 지금 잠가놨거든요.
네, 잠깐만.
아, 수도도 열어놓으셨구나. <laughs> 잠깐 놓으셨구나.
예.
넘치는 거예요?
넘치진 않았는데.
이 피가, 야, 이거 너무 새 거라서 약간 기스 날 수도 있어요.
쓸까 봐서.
예.
가끔씩 수건장에서 뭐 떨어져서도 나도 모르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.
물티슈가 있는데.
물티슈 쓰세요 혹시 화장실에서?
아니, 늦진 않아요.
안 드시나네요.
예.
아, 넣으시면 안 돼요.
응? 끝에 뭐 맞은데?
아, 그래? 뭐 걸리나 본데.
아, 물티. 이거 뭐,
이야. 이거 뭡니까?
생수이가.
손수건 빠졌구만.
손수건,
손수건이 뭐야?
손수건 있네, 저거.
이게 위에 수건장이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
그 비닐봉지 하나 주세요. 예.
어우, 세상에.
근데 뭐 저희가 더 지나갔을 거니까 맞죠, 사장님?
아니, 그러니까, 저것 때문에 안 내려갔구나.
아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꽉 막혀서 안 들어갑니다.
그렇네요. 꽉 묶고 있었네.
예.
낚시했네.
예.
예.
지대로 건졌네 오늘. <laughs>
아.
뭐 안 나오셨던 가시더만 들어갔네.
아니, 제가는 안 넣었어요. 저는 안 넣는데요. 뭐 빠졌는 것 같아요, 뭐. 지금.
뭐 빠졌거나 뭐 했거나 뭐.
예.
아유, 세상에. 상상도 못했다.
그럼 놔두세요.
손.
손수건이구만, 뭐.
아, 저렇게 해서 빼는구나.
예. 잘 걸리면 이렇게 해서 빠지고,
예.
안 그러면 뜯어야 돼, 이거.
안 그러면 뜯어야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제대로 낚시한 거죠 오늘.
어, 네.
예. 아.
한 건 했습니다.
어머나, 신기해라.
예.
그걸 모르고 세상에.
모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안 넣었다 하시는데 나도 모르게 들어간 게.
그게 언제 그거 들어갔지? 이해가 안 되네.
낚시가 내 볼일 보고 그대로 들어갔구만.
그러니까
아니, 난 그거 상상도 못했다고.
그러니까.
이제 괜찮잖아요.
예.
아,
이제 완전 관통되잖아요.
이게 이제 관통이 쑥 들어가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아까 마진다는 게 이제 여기 있어가지고.
예.
음.
예, 됐습니다.
아유, 세상에. 아유, 감사해라.
<laughs>
아, 이제 또 반대로 가네요.
네.
암만 그래, 해가 뚫립니까?
저기 있으면 안 뚫리죠, 뭐.
<laughs>
그렇죠.